먼저 저에게 신상 발언을 기회를 허락해 주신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1월 24일 개회 때 5분 발언을 한 것은 동료원과 저는 굉장히 적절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사과를 드립니다. 이유는 군산시 의회 규칙 제32조 2항 자유발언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항 의장은 본회의가 개의되는 경우 총 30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의원에게 시정의 중요 관심사안에 대한 의견을 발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5분 이내에 자유발언을 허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월 24일 동료 의원과 본의원의 발언은 이건 정치적인 쟁점이기 때문에 군산시정에 관한 중요 사안이 아니어서 그 발언 매우 적절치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동료원이 또 오늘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신상 발언을 했습니다. 그때 저도 억울한 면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 군산시의회가 시끄럽지 않게 해서 더 이상 소란을 피우지 않게 해서 억울한 면이 있지만 발언을 자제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저는 이겁니다. 억지주의라는 것을 한 가지 예만 들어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우리 군산시청과 군산시의회가 쓰고 있는 이 청사는 금연 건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흡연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9층과 10층 남자와 여자 화장실 중간 부분에 흡연한 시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흡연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흡연 금연 건물에 흡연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9층과 10층은 의회청사입니다. 9층과 10층은 의원들이 사무를 본 공간과 그리고 회의를 하는 공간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럼 의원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의원은 지역 주민의 선출을 받아서 여기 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모든 시민들의 본이 되어야 되고 솔선수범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의회는 입법기관입니다. 입법기관이에요. 법을 제정하고 개정하는 기관입니다. 그러면 의원 스스로 법을 더 준수해야 돼요. 이런 기관에서 흡연을 하기 위해서 금연 기간에 문을 고성을 지르면서 문을 열게 하는 장치, 이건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을 일일이 반박할 필요도 없고 억지 주장이라는 것을 난 단 한 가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시민들이 이제 판단에 맡기고 이제 군산시의회가 정치 이슈가 돼서는 안 되고 정치 쟁점에 돼서는 안 되고 이제 본연의 자세로 우리 시민을 위한 어려운 이 고통 현실 속에서 함께 논의하고 시정을 토론해야 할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게 나가기를 우리 모든 의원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